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회 이슈들을 기독교의 시선으로 들여다보는 cts 뉴스 W 진행을 맡은 이혜훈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목회 현장에서도 그 활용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들립니다. 이 같은 흐름 속에서 에이아이는 목회 사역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지 짚어보겠습니다. 한국성결신문 황성현 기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조사 결과에 따르면 목회자 에이아이 사용률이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인 통계와 함께 또 목회자들이 주로 어떤 분야의 에이아이를 활용하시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목회자의 에이아이 활용률이 사십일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크게 올랐습니다. 목회자 세 명 중 두 명은 주 일 회 이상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설교 준비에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목회자의 팔십일 퍼센트는 이제 설교 강의, 강의 자료 획득에 삼십오 퍼센트는 이제 설교문 점검, 이십이 퍼센트는 설교문 작성에 에이아이를 활용한다고 답했습니다. 설교 외에도 교회 행정이나 성도들 이제 돌봄 분야에도 이제 활용하고 있-, 있는 것이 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기도 제목이나 가정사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심방 계획을 제안받는 등 에이아이를 이제 전략적 파트너나 비서처럼 이제 활용하는 추세인데요. 그 에이아이를 신뢰한다는 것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앞으로 계속 에이아이를 활용하겠다는 목회자들도 팔십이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목회 현장에 에이아이가 깊숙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물론 뭐 모든 기술이 그렇듯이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에이아이가 그 목회의 본질, 복음의 본질을 흐릴 수 있다, 이런 걱정도 있어요. <laughs> 예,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결과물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어, 설교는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목회자의 기도의 깊은 묵상과 그리고 성도들에 대한 이해 속에서 빚어지는 영적 산물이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아무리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논리적으로 완성도 높은 설교를 만들 수 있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정보의 조합일 뿐 성령의 인도함 속에 탄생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우려는 표절 문제와 데이터 편향으로 인한 정보 왜곡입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웹상의 이단 사이비 자료를 학습할 경우 그 논리를 그대로 재생산할 위험이 있습니다. 어, 또 성도의 정보를 단순한 데이터로만 다루다 보면 목회적 돌봄의 진정성을 잃고 고객 관리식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온라인 중심의 만남이 익숙해질수록 예배와 교회의 전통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강력한 도구일 수 있지만 교회의 본질로 결코 대체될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실은 최근에 이제 교회 안에서 이 자살 이런 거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도 결국 성도 간의 교제, 사랑과 관심을 집중해서 교회 공동체 구성원에게 쏟아야 되는 이런 필요성이 많은데 이렇게 에이아이 위주로 이렇게 가다 보면 그런 부분이 상당히 소홀히 다뤄질까 걱정되기도 하네요. 에이아이 활용 이게 급증하면서 윤리 지침 또는 이제 교리적인 지침, 복음과 관련한 지침 이런 필요성도 더 커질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 각 교단들이 어떻게 좀 대응하고 있습니까?
예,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는 국내 교단 중 처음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목회자 윤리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이 지침에는 에이아이로 만든 설교는 온전한 설교가 아니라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음.
설교는 성령의 감동과 목회자의 영성, 시대적 정황, 그리고 청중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또 미국 남침례교회 산하 윤리종교위원회도요, 역시 에이아이가 설교와 상담 등 목회의 핵심 사역을 대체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기도와 개인 묵상의 과정을 거친 후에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바라, 바람직하다는 지-, 지침도 내렸습니다. 결국 교단들은 한 목소리로 에이아이가 대체제가 아니라 도움이라는 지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뭐 정보를 찾거나 이런 보조적인 업무는 할 수 있어도 그 에이아이가 찾아온 자료를 선택하고 분별하는 것은 결국 목회자와 성도의 몫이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으네요.
예.
네, 그렇다면 이제 교회가 에이아이를 건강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하는 게 좀 좋을까요?
네, 에이아이를 이제 무조건 거부하거나 맹신하는 극단전을 피하고요. 신학적인 목회적 필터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예, 교단 차원의 물리, 윤리적인 가이드라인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설교문, 뭐 상담 기록, 개인정보 등 민감한 영역이기 때문에 철저한 보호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훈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기술적 이해가 필요하고 어떤 부분까지 맡기고 어떤 부분 직접 해야 되는지 명확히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적인 검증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가 제시한 자료나 해석이 적절한지 교회 리더들과 함께 논의하고 확인하는 과정을 꼭 거쳐야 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네, 결국 기술만의 문제라기보다는 태도의 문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인공지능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현실이라고 봅니다. 기술의 편리함에만 머물지 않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에이아이가 결코 대체할 수 없는 목회의 본질과 인격적 돌봄 그리고 영성에 집중하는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황성현 기자, 오늘 브리핑 감사합니다.